우리 집에 함께 사는 거대한 토깽이에요.
덩치가 좀 크긴 하지만 매우 온순하고 사랑스러워서 키울만하답니다.
이 친구는 정말로 온순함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어 차분함이 느껴져요.
털도 부드럽고 매일같이 쓰담쓰담 해주면 아주 행복해진답니다. 오구오구 잘도 먹네. 먹는 모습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쓰담쓰담 왼종일 입벌아 해주면 코도 실룩실룩 해주고 이쁜 짓도 잘해요. 이것 좀 보세요. 우리 토깽이 너무너무 앙증맞지 않나요? 할머니 품에서 맛있는 간식도 오물오물 잘도 먹고 무럭무럭 크고 있어요. 근데 앞으로 어디까지 더 클지 너무 궁금해요. 따뜻한 품에 안겨 안락한 시간도 보내고 사랑도 듬뿍듬뿍 받으며 일상을 즐기고 있어요. 양이도 자기가 마치 토깽이인 것처럼 흉내를 내고 있네요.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보겠네. 오늘도 아주 행복하고 보람찬 하루를 보냈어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